네, 안녕하세요. 바게트 하겠습니다. 정식 명칭은 불란서빵이라고 되어 있죠. 예, 프랑스빵 바게트 아주 조촐한 재료지만 이 종목으로 우리가 어떤 의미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빵이 아닌가. 아침마다 영화를 보면 프랑스 영화에서 매일 아침 그 빵을 사러 가는 그 프랑스 사람들 왠지 멋져 보이고 꼭 왜 꼭 바게트는 그렇게 비닐봉지에 담아서 꼭 들고 다니는지, 그 자체 그 비닐봉지가 아니라 종이봉지에 넣어서 다 가지고 다니시는 모습들이 너무너무 뭔가 세련돼 보여요. 프랑스 사람 자체가 멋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막상 그 프랑스 빵이 사실상 제가 보기에 가장 어려운 종목 같아요. 반죽도 잘 쳐야 되지만 재료는 단촐하지만 뭐랄까 칼집도 잘 들어가야 되고 굽기도 잘 구워야 되고 겉은 아주 바삭하면서 속은 굉장히 부드러운 뭔가 그 특유의 바게트 특유의 질감이 나와야 되는데 제가 오늘 잘할까 모르겠습니다. 응원해 주세요. 네, 수검자 유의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4시간이고요. 시험시간, 계량시간 5분입니다. 5개밖에 안 돼요. 굉장히 조촐하죠? 네, 스트레이트법으로 제조하시고요. 반죽 온도 24도, 24도, 24도입니다, 여러분. 좀 낮죠? 그 다음 반죽은 200g으로 분할하시고요. 막대 모양으로 성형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막대 길이는 30cm, 세 군데에 자르기를 넣으세요. 요구 조건이 많죠? 프랑스빵은 요구 조건 많습니다. 네, 보시죠. 재료. 강력분이시고요. 제빵 계량제, 소금, 이스트, 물. 자, 이때 이 물은 웬만하면 찬물, 반죽 온도 24도니까 이렇게 넣고 반죽을 치겠습니다. 볼에 넣겠습니다. 보세요. 밀가루, 네, 계량제, 네, 소금, 네, 다음 이스트 부서져 있네요. 그냥 넣겠습니다. 네, 다음 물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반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죽 치도록 하겠습니다. 1단에서 시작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안 날리면 2단 가세요.
네, 지금 바게트가 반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약간 8, 90%만 치셔야 됩니다. 네, 잘하셨고요. 반죽 온도는 24도 또는 25도가 되겠습니다. 빼겠습니다. 네, 바게트 반죽이 완성되었습니다. 되직한 반죽입니다. 굉장히 좀 치기 어려우셨죠? 글루텐 상태는 80 내지 90% 정도 잡으시는데 그래도 글루텐 너무 안 잡으시면 안 돼요. 바게트 너무 오래 치면요, 모양이 흐트러져서 볼륨이 없어지고요. 너무 덜 치면 팽창이 안 일어나서요. 뭐랄까, 역시 볼륨이 좋지 않게 나와요. 적절한 양 글루텐 잡아주세요. 네, 반죽 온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반죽 온도 24도, 25도 그 정도 나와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온도는 적당하고 반죽은 잘 안 늘어나죠. 잘 안 늘어나는데 역시 되기가 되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발효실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비닐 씌우셔서 된 반죽이기 때문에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한 50분에서 1시간 걸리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스트가 조금 더 들어가면 발효도 빠르고 또 제품도 잘 나올 수 있는데 가끔 어떤 감독님들은 이스트를 조금 더 추가해 주시게 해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좀 알고 계신다면 또 좋을 듯도 합니다. 네, 발효실에 넣겠습니다. 네, 여러분 바게트 발효가 다 됐습니다. 꽤 오래 걸렸어요. 한 50여 분 걸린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오래 기다렸어요. 자, 보시겠습니다. 자, 들리시죠? 탱탱탱탱 하지만 그래도 발효는 잘 됐습니다. 자, 여러분 빼겠습니다. 자, 여러분 바게트 반죽은 된 반죽이기 때문에 덧가루를 그렇게 많이 쓰시지 않아도 됩니다. 덧가루는 처음에만 이렇게 발라주시고 둥글리기 할 때나 뭐 할 때나 조금 적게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분할하겠습니다. 200g씩 3개가 한 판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두 판이면 역시 6개가 되겠습니다. 아주 찰진 반죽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늘리시고 200g 정도면 자, 이렇게 178g 나오네요. 자, 네, 요 정도. 네, 됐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데, 네.
네. 네, 됐습니다. 하나 더. 이 전체가 한 8개 정도 나오죠, 여러분? 네. 됐습니다. 자, 둥글리기 하겠습니다. 된반죽이기 때문에 둥글리기가 좀 어렵다고 제가 된반죽이 더 둥글리기 어렵다고 언젠가 말씀드린 적 있나요? 자, 둥글리기 하실 땐 이런 짜투리를 밑에 박으시고요. 자, 이렇게 만져주시고, 자, 둥글리기 하겠습니다. 이제 잘하시니까 제가 둥글리기 좀 빠르게 해도 괜찮죠? 자, 제가 좀 빠르게 해도 괜찮죠? 잘하시니까. 자, 덧가루를 조금 손에 발라서. 자, 됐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제가 이렇게 예쁘게, 아주 예쁘게 둥글리게 했습니다, 여러분. 비닐을 씌워서 실온에서 10분 두겠습니다. 네, 여러분, 바게트 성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게트 성형하는 법은 참 여러 가지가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저는 원칙대로 여러분께 한번 만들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발효가 10분 정도 지나니까 많이 됐죠? 자, 성형해 볼게요. 덧가루를 조금만 사용하시고요. 반죽 되니까 갖다 놓으시고요. 네, 자, 밀겠습니다. 몇 센치로 성형하라고 됐었어요, 아까? 30cm죠? 30cm. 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밀대를 이렇게 썼죠. 어떤 분들은 밀대를 안 쓰시고 일부러 공기가 남아 있어야 된다고 하시면서 밀대를 안 쓰고 눌러서, 그냥 눌러서 보여드릴까요? 자, 오히려 더 밀대를 쓰는 것보다 눌러서 그냥 바로 성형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사실은 저도 그렇게 만들기를 많이 했었습니다만 오히려 이렇게 눌러서 바로 성형하실 때 우리 수강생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엔 밀대를 쓰셔도 무방합니다만 너무 가스를 쪽쪽 빼지는 마세요. 가스를 조금 남긴 상태에서 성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밀대를 쓴 거, 손으로 누른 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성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보시기에 별다를 게 없죠?
그런데 이 가스가 좀 남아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시죠? 네, 잘 나온 완벽한 바게트는 잘라 보았을 때 그 조직 단면에 구멍이 불규칙한 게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스를 남겨두는 겁니다. 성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살짝 밀었던 반죽이고 뒤집어서 저는 지금 이렇게 가로로 놓았습니다. 이제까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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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왔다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지금서부터는 가로로 말겠습니다. 네, 보십시오. 3절 이불 개기를 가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불 개기 어디서 보셨어요? 식빵에서 하시듯이 밑에 거를 걷어 올려서 자, 보시죠. 눌러주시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려울 거 없으시지요? 이때 직사각형이 나오는데 지금 센치는 약 22cm 정도 됩니다. 23? 예. 지금서부터 말아보겠습니다. 바게트를 반죽을 되게도 해야 하지만 바게트 반죽을 단단하게 말아야 한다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에서부터 말겠습니다. 아래에서부터 말면 안 되냐고요? 잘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상관없습니다. 말아보겠습니다. 네. 접어 넣으시면서 누르시죠. 네. 한번 눌렀습니다. 자, 또 한 번 접어 넣으면서 단단하게 말겠다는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 말았습니다. 한 번 더, 세 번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단단하게 말고 있습니다. 네 번 가겠습니다. 자, 네 번. 말다 보니 반죽이 굉장히 늘어났네요. 네, 우리의 사랑하는 반죽은 밀거나 말 때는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저절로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에 와서 제가 이렇게 이음매를 거의 완성하고 있습니다. 자, 붙여보겠습니다. 물론 눌러서도 거의 붙었습니다만 혹시라도 조금 덜 붙은 부분을 손으로 꼭꼭 집어서 끝부분도 이렇게 이왕이면 예쁘게 잡아주셨습니다. 살짝 굴려보겠습니다. 여러분, 바게트는 이렇게 뭐 어떤 분들은 가운데를 두껍게 해서 살짝 바깥으로 뽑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뾰족하게 취향입니다. 가운데를 두껍게 해서 가장자리를 얇게 뽑으시는 분도 취향이고, 저처럼 이렇게 통짜로 이렇게 밀대처럼 통으로 마시는 분도 계십니다. 어떤 거든 세 개의 모양이 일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하나 말았죠? 보이시죠? 이제 기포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손으로 누른 거로 한번 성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될 겁니다. 자, 뒤집어서 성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가로로 놓으시고, 네, 자, 3절 이불 접기 하겠습니다. 접어서 또 3절 이불 접기 하겠습니다. 벌써 늘어나고 있지요. 들었다 놓으시고, 네, 4번, 5번에 걸쳐 반죽을 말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단하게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말고 있습니다. 세 번 들어갔지요. 네, 네 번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 들어가면서 이음매를 붙이고 있습니다. 자, 세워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쁘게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꼭꼭 잡아서, 자, 바게트 성형이었습니다. 참 쉽죠? 그런데 이 성형을 제가 보기엔 좀 어려워들 하십니다. 자, 이거와 이거 모양이 똑같습니다. 항상 일란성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두 개 만들었는데 세 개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바게트 성형을 끝냈습니다. 아주 반듯하게 세 개를 일정한 모양으로 제가 잘 말았습니다. 보기는 쉬워 보이지만 사실상 이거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네, 단순한 거지만 연습 좀 하세요. 자, 2차 발효 넣기 전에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바게트, 하드롤, 브리오슈, 빵 도넛, 데니쉬 페이스트리, 이 다섯 가지의 공통점이 뭘까요? 여러분들, 건조 발효 제품이라는 겁니다. 건조 발효. 우리가 이때까지 뭐 38에 40 또는 40에 38 이런 정도로 고온에서 2차 발효를 이때까지 시켰다면, 다른 제품들은 다 그렇게 약간 고온에서 고온 다습한 건열, 습열에서 2차 발효를 이제까지의 제품을 시켰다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 바게트, 하드롤, 브리오슈, 빵도넛, 데니쉬 페이스트리는 2차 발효 온도가 그렇게 높으면 안 됩니다. 각각의 이유가 있습니다만 이 바게트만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렇게 위로 볼륨이 볼록 살아야 하는데 고온 다습한 곳에 들어가면 옆으로 무너지면서 바게트의 볼륨이 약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처질 수 있다는 뜻이죠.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에 주의하시면서, 그럼 2차 발효 건열과 습열은 몇 도로 놓을까요? 제 생각엔 한 35에 32 정도. 예, 1차 발효 때, 예, 1차 발효 온도도 좀 낮았지만 2차 발효 온도도 35에 32 정도에서 은은하게, 사실상 여름에는 비닐 씌워서 실온에서도 한 1시간 정도 두시면 잘 올라옵니다만 그래도 조금 발효실에 넣으시는 게 빠르시겠죠? 그러시다면 35, 32 정도에서 발효를 시키시는 게 절대 모양도 흐트러지지 않으면서 서서히 발효가 되게 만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약 40분에서 1시간 정도 2차 발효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넣겠습니다.
네, 여러분, 바게트가 2차 발효를 완료했습니다. 바게트 발효 봐주세요. 잘 부풀어 있고요. 지금 온습도가 맞아서 그런지 아주 뭐랄까 전혀 흐름성이 보이지 않으면서 위로 위로 아주 볼륨 있게 올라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나왔을 때 만약에 약간 축축하고 이렇게 끈적끈적하다면 발효실의 습도가 약간 높았던 겁니다. 그럴 때는 살짝 말려주세요. 3분에서 5분 정도 말리셨다가 칼집을 넣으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나왔는데 저처럼 이렇게 손에 묻어나지 않으면서 뭔가 애기 엉덩이처럼 아주 뽀송뽀송한 느낌이 든다면 바로 칼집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바게트에서의 하이라이트, 백미, 뭘까요? 칼집입니다. 물론 반죽이 좋아야 칼집도 잘 들어갈 거고 반죽을 잘 쳐야 모양도 칼집도 잘 벌어지겠지만 물론 어떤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칼집입니다. 가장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되겠죠. 칼만 보시면 벌써 가슴이 콩닥콩닥콩닥 거리신다 그러고 칼만 잡으시면 그냥 한숨을 이리시고 내쉬고 이리시고 내쉬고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처음 연습할 때 종이에다가 이와 같은 사이즈의 그림을 그려놓고 한없이 선을 그어서 자신감을 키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바닥에 상을 긁거나 자꾸 뭐라 그럴까요? 스크래치가 나는 거예요. 나중에 그 전화번호부 집에 다 있잖아요. 전화번호부에다가 그림을 그려놓고 한없이 반죽이라 생각하고 칼집을 넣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그 정도로 연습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가장 자신이 없었던 그런 종목이었었어요. 자, 제가 얼마나 잘 넣나 오늘 잘 들어가야 될 텐데 여러분들 잘 지켜봐 주세요. 요령 설명드릴게요. 칼은 뭐 이런 칼도 좋고요. 커터 칼도 좋고요. 네, 현장에서는 도르코 칼을 이렇게 젓가락에 끼워 쓰시기도 하시고요. 전용 칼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전 이 정도의 칼을 쓰겠습니다. 길이가 30cm가 나왔죠? 아까 성형 상태에서도 30cm가 조금 안 된 상태였는데 1, 2cm 부족하게 됐었는데 발효가 되니까 30cm가 기가 막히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안에 세 등분으로 칼집을 넣으세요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칼집을 이렇게 놓고 가끔 이렇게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이건 프랑크 소세지 칼집 넣는 방식이죠. 바게트가 아닙니다. 이렇게 넣으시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너무 뉘우지 마시고 너무 세우지 마시고 약간만 뉘겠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 안에 지금 이 폭이 한 6cm, 7cm쯤 되는데 이 안에 선을 그었다 생각하십시오. 이 안에 2cm, 2cm 정도의 선을 그었다고 생각하시고 그 안에다 칼을 직선이 안 되겠죠. 직선도 아니고 사선도 아닌 약간 둥글린 2cm에서 3cm, 2cm 또는 3cm 안에서 칼집을 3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칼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넣겠습니다. 또한 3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자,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이때 너무 세게 표시를 하시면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꼭 원하신다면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둘, 살짝만 표시를 내세요. 살짝만, 아셨죠? 칼 넣어보겠습니다. 잡고 각도는 45도 잡으세요. 45도 잡으시고, 자, 칼을 갖다 대세요. 칼을 댄 상태 45도라고 했죠? 자, 이렇게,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 넣었습니다. 부드럽게 뺐습니다. 약간 깊이가 얕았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한 번 더 바로 그 자리에 넣어주세요. 자, 두 번째 칼 넣겠습니다. 벌어진 끝에서 1cm 벌어진 곳에서 다시 똑같이 칼을 대시고, 자, 똑같이 칼을 넣겠습니다. 자, 깊숙하게, 자, 칼을 빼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일정한 간격으로 들어가고 있죠? 만약에 이거보다 좀 얕다면 한 번 더 그 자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칼집 넣겠습니다. 1cm 벌어진 곳에서 칼을 대시고, 자, 들어가시면서, 자, 깊게 칼 자연스럽게 빼주세요. 길이와 간격이 일정하게 빼주세요. 자, 이렇게. 어떻습니까? 깊이 들어갔지요. 칼집이 들어간 만큼 일단 다 바깥으로 튀어나와야 됩니다. 정상 부분에서 한 가운데 안에 칼이 들어가야 됩니다. 빠른 동작으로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살짝 표시를 하시고 하시면 여러분도 도움이 되겠죠? 자, 이렇게 네, 들어가겠습니다. 자, 빠른 동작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두 개째 넣었습니다. 들어간 간격과 들어간 폭이 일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거 마저 넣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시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과감하게 들어가세요, 여러분. 소심하게 넣으시면 바게트에 칼집을 넣어서 오히려 이뻐야 되는데 바게트에 칼집을 넣어서 오히려 보기 싫게 만들면 상당히 속상합니다. 왜 넣는데요? 보기 좋고 먹음직스러우라고. 또한 바게트에 칼집을 안 넣는다면 어딘가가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된 반죽이기 때문에 어딘가가 터지기 전에 아예 터쳐줌으로써 스스로 멋있게 터지게끔 도와주는 겁니다. 훨씬 먹음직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칼집을 넣었으면 바로 굽는 게 아닙니다. 이 더욱더 잘 벌어져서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보다 더 훌륭한 어떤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스프레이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아주 흠뻑 적셔주세요. 네, 보통 시험장의 오븐이 스팀 오븐이 아니고 데크 오븐입니다. 다시 말해서 스팀 기능이 없는 오븐이지요. 이럴 때는 스팀을 들어가기 전에 한번 충분히 넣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간혹 3분 후에 문 열고 다시 스팀을 주는 친구들을 제가 많이 봤는데 뭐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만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수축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물을 충분히 뿌려서 완전히 촉촉하게 만든 상태에서 오븐에 넣으시면 이 오븐에 들어간 바게트가 수분을 완전히 증발시킬 때까지 팽창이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나서야 드디어 색깔이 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오븐 온도는 상당히 높게 시작합니다. 220에 200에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온도를 계속 구우시면 우리가 원하는 겉은 바삭한 색깔이 안 나와요. 따라서 220에 200에 10분 정도 구우시고 바로 위에 불을 180으로 다운시키겠습니다. 물론 아랫불도 180으로 같이 다운시켜서 한 30분 정도 굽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게트는 굽기 손실, 구우면서 수분이 증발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굽기 손실이 가장 큰 제품이 되겠습니다. 오래도록 구워주셔서 아주 가볍고 바삭한 바게트가 나와야 좋은 제품입니다. 자, 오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네, 여러분 바게트 빼도록 하겠습니다. 바게트 불 낮춰서 충분히 구워서 전체적으로 황금갈색이 완전히 들 수 있도록 어느 옆면도 흰색이 들지 않고 갈색이 들 수 있도록 잘 구워주세요. 빼보겠습니다. 네, 잘 말렸습니다. 사실은 충분히 구워줘야 되고 충분히 말려서 이게 너무 빨리 빼게 되면 수축을 하게 되는데 약간 낮은 온도에서 불 줄여서라도 충분히 말린다 이런 느낌으로 빼주셔야 됩니다. 색깔 잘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바게트는 칼집이 생명인데 지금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잘 나온 바게트는 이 벌어진 폭과 폭이 5cm 이상 벌어지고 있습니다. 5, 6cm 벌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굉장히 고온에서 굽고 오래 굽기 때문에 뜨거운데 시간이 지나면 온도가 내려가면서 이 자기 반죽의 온도가 내려가면서 겉껍질이 터지는 소리가 납니다. 타닥탁탁탁탁탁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데 그것이 정상입니다. 온도 조절을 잘 했다는 뜻입니다. 소리가 안 날 땐 좀 기다려 보세요. 소리가 나는 왜 안 날까? 내가 잘못 구웠나? 그래도 소리가 안 날 땐 여러분 한번 전화해 보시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네, 아주 빠닥 빠다닥 빠다닥 소리가 살살살살 들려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나왔고 겉껍질에 균열이 생기는 현상입니다. 아주 정상입니다. 네, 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바게트를 완성했습니다. 칼집 잘 벌어지고 엽색 잘 들고 전체적으로 아주 가벼운 제품을 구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시기 좀 어려우시더라도 최선을 다해 보세요. 60점 이상이 합격입니다. 여러분 잘해보세요.